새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올 한 해 하나님의 복 듬뿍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한 해를 시작하면서 여러분 마음에 어떤 소원을 가지고 계십니까? 이 시간 새해를 맞이하면서 대광의 성도님들이라면 한 분도 빠짐없이 올해 꼭 이 소원을 가지면 좋겠다. 이것을 좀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이를 위해서 여러분에게 먼저 질문을 드립니다. 여러분, 신앙은 신앙인에 따라서 성숙의 차이가 있습니까? 예, 있지요. 같은 신앙인이라도 더 성숙하거나 미성숙한 신앙이 있고, 믿음이라도 더 큰 믿음이나 작은 믿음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그것을 잘 보여주는데 본문 말씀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3장 11절 시작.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아멘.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자신의 신앙의 변화를 비유를 통해서 지금 말하고 있어요. 자신이 과거에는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을 가졌다가 이제는 장성해서 어린아이의 모습을 버렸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한 구절을 한번 더 볼까요? 이번에는 바울 서신 말고 히브리서를 한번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5장 13절, 14절 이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성도들 가운데 젖만 먹을 수 있는 어린아이 성도가 있고 선악을 분별할 줄 아는 장성한 성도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성경은 신자의 신앙이 우리 육신처럼 성숙의 단계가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에게 한 번 더 질문드립니다. 여러분은 영적인 나이가 한 몇 살 정도 되는 것 같으십니까? 이것을 판단하기 위해서는 구분이 필요하겠지요. 기준이 필요하겠지요. 여러 기준으로 영적인 나이를 구분할 수가 있는데 제가 네 가지로 한번 구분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이 기준은 풀러 신학교, 미국 풀러 신학교의 로버트 클린턴 교수님이란 분이 나누신 단계를 제가 오늘 설교에 맞게 네 가지로 압축한 거예요.
이 네 가지를 볼 텐데 제일 마지막 단계를 통해서 올 한 해 우리가 추구해야 할 소원이 무엇인지, 우리가 추구해야 할 기도 제목이 무엇인지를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요, 신앙의 단계 중에 첫 번째는 교회는 다니지만 예수님과 인격적인 교제가 없는 상태입니다. 이분들은요, 어떤 이유에서인지 교회는 오긴 오지만 단지 종교 생활만 하는 분들이에요. 여러분, 종교 생활이 뭐지요? 몇 가지 종교적인 의무를 하는 것으로 신에게 나아가는 방식을 종교 생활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주일에 예배에 나오거나 헌금하는 것으로 기독교인으로서의 정체성을 유지하는 그와 같은 방식이에요. 이분들은 예수님과 인격적인 만남은 없기에 평상시 예수님과 대화하지는 않습니다. 즉, 기도를 이렇게 하질 않아요. 무엇인가 마음에 바라는 것이 있어도 굳이 시간을 내어서 예수님께 기도하거나 도움을 요청하지 않습니다. 그냥 막연히 하나님이 계시다면 도와주시겠지라고 하며 신앙생활을 해요. 그러면서도 마음 한편으로는 이렇게 오랜 시간 종교 생활을 꾸준히 하는데도 별다른 감흥이 없는 것에 마음속에 깊은 회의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교회에 나와야 하는 이유가 있기 때문에 배우자 때문이든지 부모 때문이든지 아니면 모태신앙으로서의 습관 때문이든지 그 이유가 아직 사라지지 않았기 때문에 교회에 나옵니다. 이게 이제 첫 번째 상태입니다. 이것보다 신앙적으로 좀 더 성숙한 상태, 좋은 상태가 영적 어린아이의 상태입니다. 영적 어린아이는 예수님과 인격적인 만남이 있어요. 말씀을 통해 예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했다든지 질병의 치유나 문제 해결 등 기도 응답을 경험했다든지 등 예수님에 대한 체험이 있습니다. 비록 예수님의 살아계심을 가끔 의심할 때도 있지만 스스로 부인할 수 없는 기도 응답의 경험이 있는지라 주님께 규칙적으로 혹은 불규칙적으로 기도합니다. 이 단계에서 기도 제목은요, 크게 두 종류예요. 한 종류는 자신이 처한 문제의 해결에 관한 기도입니다. 질병이 걸렸다면 질병 치유해 주세요. 사업이 어렵다면 사업 문제 해결해 주세요. 자식이 속썩이면 정신 좀 차리게 해주세요 등 자신이 처한 문제를 해결하는 기도 제목이 많습니다. 또 다른 종류는요, 필요를 위한 기도 제목이에요. 시험 합격, 취직, 사업 성공 등 내가 가지고 싶고 달성하고 싶고 얻고 싶은 필요를 소원하며 기도합니다. 영적 어린아이의 기도는요, 이처럼 문제 해결과 필요를 위한 간구가 주를 이뤄요.
하지만 여러분, 오해는 하지 마십시오. 저는 지금 문제 해결이나 필요를 위한 기도가 잘못되었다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당연히 아프면 치료해 주세요 라고 기도해야 하고, 시험을 앞두고 있으면 잘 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이와 같은 기도 제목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기도 제목이지요. 하지만 문제는요, 오랜 동안 신앙생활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기도 제목이, 하나님을 향한 소원이 그냥 여기에 머물러 있는 것이 문제지요. 여러분, 우리 자녀들이 어렸을 때 뭐 사달라, 뭐 해달라 라고 요구하는 것은 너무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성인이 되었는데도 맨날 사달라, 해달라 라고 요구만 한다면 부모 마음이 답답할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한 지 오래되었는데 여전히 해결해달라, 필요를 채워달라에 머물러 있다면 어린아이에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 단계. 이 어린아이의 다음 단계를 넘어서게 되면 그 다음 단계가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인가를 하려고 하는 단계예요. 영적 어린아이 시절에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해서 문제 해결 받은 경험도 쌓여가고 하나님께서 필요를 채워주신 경험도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믿음이 성장합니다. 또한 성경 말씀을 배우면서 그 말씀과 자신의 경험이 일치되는 것을 확인하게 되면 이제부터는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의심하지 않아요. 오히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확신하게 되니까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인가를 하고 싶습니다. 이에 적극적으로 주님을 위해서 봉사를 하거나 이웃을 섬기는 등 자신의 재정과 시간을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사용하는데 아까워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선교사로 헌신하기도 해요. 이 단계에서는 주님을 위해 일하기에 사단으로부터 영적인 공격도 많이 받고 고난이나 환난도 많이 경험해요. 하지만 바람을 맞고 자란 나무의 뿌리가 견고히 내려지게 되고 줄기가 튼튼해지는 것처럼 크고 작은 고난과 체험을 통해 믿음이 더욱 굳건해지는 단계입니다. 이 단계에서는 당연히 기도 제목의 지경도 넓어져요. 어린아이 시절 때는 문제 해결과 필요를 위한 기도 제목이 주였다면 이와 같은 기도 제목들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채워주실 것을 믿기에 이와 같은 기도 제목은 줄어들어요. 대신에 이웃과 교회와 나라와 민족을 위해 중보적 기도를 많이 하게 됩니다.
이분들의 우선적인 소원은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는 것이고, 가정이 복음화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몸된 교회가 부흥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분들의 헌신을 통해 실제로 교회가 부흥하고 하나님 나라가 확장이 됩니다. 겉으로 볼 때 교회에서 가장 믿음이 좋아 보이는 분들이 이 단계에 있는 분들이에요. 많은 사역을 지금 감당하고 있고 사역에 대한 다양한 간증과 체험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마 여러분께서도 지금 들어보니까 야, 이 정도면 대단하다 이런 생각이 드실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을 위해 헌신하는 이 단계보다 더 성숙한 신앙의 단계가 있습니다. 가장 성숙한 단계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을 추구하는 단계입니다. 즉, 성화를 그 무엇보다 우선적으로 추구하는 거예요. 신앙의 성숙 과정은요, 영적 어린아이부터 영적 성인이 되는 전 과정이 예수님을 닮아가는 과정이에요. 하지만 이 네 번째 단계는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의 가치를 알고 성화를 무엇보다 우선순위로 둔다는데 차이가 있어요. 물론 헌신도 하고 열심히 일도 하지만 성화를 가장 우선순위로 둡니다. 이 단계의 성도는요, 앞선 단계에서 하나님을 위해 열심히 봉사하는 과정에서 깊은 깨달음을 얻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내가 열심히 한다고 다 되는 것도 아니고 내가 부족하다고 안 되는 것도 아닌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임을 깨닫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위해 일한다고 하며 많은 사람들과 부딪히면서 열심히 있는 내가 거친 돌이 될 수 있음도 깨닫습니다. 처음 예수님을 만났을 때처럼 자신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연약하고 보잘것없는 존재인지를 이제야 비로소 정말 확실히 인정하게 돼요. 왜요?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가면 더 가까이 나아갈수록 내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이 아니고서는 절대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죄인임을 더 깊이 깨닫기 때문입니다. 이러이러해야 한다는 나의 주장, 이것이 하나님의 길이라고 생각하는 나의 판단이 사실은 아무것도 아닐 수 있음을 깨닫게 돼요.
가정 복음화에 있어서 안 믿는 배우자가 문제가 아니라 사실은 내가 하나님의 역사의 걸림돌이 될 수 있구나. 자녀 변화에 있어서 사실은 내가 하나님의 일하심의 방해꾼이 될 수 있구나. 교회 부흥에 있어서 사실은 내가 다른 일을 넘어뜨리는 거친 돌일 수가 있구나. 내가 하나님 나라의 훼방자일 수 있구나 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이런 깨달음을 통해서 비로소 어떤 일을 열심히 하는 것보다도 나를 부르신 그곳에서 거룩한 하나님의 통로로 서 있는 것이 더 중요한 것임을 깨닫고 거기에 우선순위를 둡니다. 이를 위해 예수님을 닮는 성화를 추구합니다. 그러므로 이 깨달음을 얻는 자는 일의 성취를 위해서 기도하기 앞서서 예수님을 닮기 위해 기도하겠지요. 무슨 어려움이 닥치면 어떻게 해결할까라고 묻고 예수님 해결해 주세요라고 요청하기에 앞서서 예수님이시라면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하실까라고 묻습니다. 이 어려움 속에서 내가 주님의 어떤 모습을 닮기 원하실까? 주님께서 내가 어떻게 주님 모습을 닮길 원하실까라고 생각하고 묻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이것이 신자가 일상의 삶에서 추구해야 하는 가장 우선적인 소원이라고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 2024년을 시작하면서 여러분에게 산더미 같은 기도 제목이 있을 거예요. 가정 문제, 재정 문제, 건강 문제, 자녀 문제 등 많은 문제가 있을 것입니다. 또한 가정의 복음화, 다음 세대를 키우기, 교회 부흥 등 우리가 해야 할 사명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문제와 이 모든 사역들은 우리의 성화를 바탕으로 해결되거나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사역은 언제나 존재로부터 나옵니다. 내가 예수님을 더 닮아가면 닮아갈수록 나를 통해서 그에 합당한 열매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일은요, 하나님께서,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그러므로 나는요, 그냥 부름받은 그곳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먼저 닮아가기만 하면 됩니다.
2024년 다른 그 무엇보다도 예수님을 닮기를 소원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2023년보다 2024년에 더 주님을 닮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배우자에게 당신 예수님 닮아가는 것 같아, 이런 얘기를 들을 수 있으면 정말 좋겠지요. 이와 같은 2024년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2024년도를 시작하면서 분주한 우리 마음이 어디에 초점을 맞춰서 무엇을 소원하며 무엇을 위해 먼저 기도해야 할 것인지를 큰 소리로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삶의 수많은 일들을 2024년도에 경험하면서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이 상황에서 주님께서는 내가 주님의 어떤 모습을 닮기를 원하실까? 묻고 생각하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저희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여전히 부족한 저희들이지만 우리의 모습을 통해 그리스도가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일터에, 이 세상에 온전히 증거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